주말이 기다려지는 목요일, 여러분들의 마음을 더욱 설레게 해드리러 온 최혜진입니다. 네, 여러분, 혹시 이 혼성 양궁이 올림픽 정식 종목이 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이 경남 대표팀을 소개해드릴게요.
음. 자, 오늘 찾아간 곳은 양궁팀입니다.
네.
어, 근데 저 질문이 있는데요. 이 질문들을 어떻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제가 어떻게, 어떻게 소개를 해드리면 되죠?
계속
만나보겠습니다 하면 되겠네요.
팀!
그러지 말고 이 훌륭하신
네. 네.
아이, 그래, 어렵다.
그 양궁 감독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아, 네네네.
그래, 조금
아, 그럼요.
훌륭하신 양궁 감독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저런 수식어가 필요하죠. <laughs> 인터뷰이들도 기분이 좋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어떤 대회에서 우승했는지 궁금해요.
최진 리포터 군기 잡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대학 실업 양궁 대회에서 그렇게 우승을 했습니다. 올림픽 재패 기념 대학 실업 양궁 선수권 대회. 제일 큰 대회죠.
아, 제일 큰 대회군요.
네, 예. 네네.
예, 일단은 전국적인 전력을 보면은 사실은 중위권 정도 되는데, 어, 그 전지훈련을 통해서 선수들이 혼연일체가 되어서 같이 연습한 어떤 그런 효과들이 나타난 어떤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여러분, 주목해 주십시오. 잠시 후에 역사적인 양궁 경기가 펼쳐집니다. 엑스텐에 꽂혀있는 장애물을 맞춰라! 지금 시작합니다.
어.
뭘 맞춘다고요?
장애물을 맞춘대요.
아, 저게, 아, 풍선이군요.
오!
어.
제대로 명중시켰는데요.
이야, 그러니까 명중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이 두 번째 활 기대가 됩니다.
뭐, 저 정도야, 뭐.
<laughs>
예, 우리 양궁팀들이 얼마나, 예.
이야.
놀라우면서도, 뭐, 우리, 우리 선수들 정도라면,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뭐 당연하지. 네.
네,
점이야.
어.
박세현 선수가 준비 중입니다. 네, 첫 번째 활입니다.
<laughs>
바람이 많이 불어서
어, 저, 저도, 저도, 저도 갑자기 급쑥스러움을 좀 느끼는.
아, 저럴 수도 있죠. 네. <laughs> 네. 아유, 네. <laughs>
네, 첫 번째 화살이 빗나갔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죠?
예, 사실은 표적지에 십 점 맞추는 것보다 그 물체를 만들어서 붙여놓고 쏘는 게 선수들에게 심리적으로 더 부담이 많이 갑니다.
아, 살짝 빗나갔네요.
예.
네, 두 번째 활입니다.
그럼 뭔가 시야도 달라질 것 같은 느낌이고요.
음. 자, 봅시다. 그렇죠.
이야, 역시.
그렇지.
오, 시원하게 빵 터뜨려 주셨네요.
실패할 리가 없죠.
네, 풍선에 이어서 두 번째 목표물은 이 방울토마토입니다.
네. 아, 저건 좀
야.
굉장히 작아요.
심한데.
한 입에도 쏙 들어갈 것 같은데
어, 아니, 아니
아니, 먹으면 어떡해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안 넣어도 되는데.
화이팅!
<laughs> 싸야지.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첫 번째
<laughs> 야.
자, 저렇게 한번 해봅니다.
활입니다.
어, 저걸 맞춘다는 건 진짜 저건 좀 다른 문제죠.
어, 힘들 것 같은데요.
오!
한 번에.
오.
단번에 성공했어요.
이야.
네. 네.
역시 우리나라 양궁 선수들 대단합니다.
아, 네.
자, 한 번 더.
왜 오하지? 아!
네, 제가 가볼게요.
꽂혔어요, 꽂혔어요.
와, 아까 그 테이프가 문제였네요. 정중앙에 맞췄어요, 지금 보시면. 어머나 세상에.
영화에서나 봄직한 장면이 지금 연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않는데 이게 쏠 때 눈빛이 달라지더라고요. 아까 이제 정태양 선수가 보여줄 게 있다고 그러던데 주머니에서 뭐 꺼내주신다고.
뭘 준비했을까요?
어. 저 일 호
저 사진은 어디에다가 보내신 거죠?
그러니까 사심이 넘쳐나요.
제가 가져도 되죠?
설마 시청자분들이겠어요.
안 떨어져요.
이야.
안
어쩔 줄 모르는 최혜진 리포터입니다. 네.
예쁘게 하고 오셨어요.
뭘 또 뽑으려고 해요.
혹시 혼성 경기 때문인지 아니면 촬영 때문인지 궁금한데요.
아니요, 촬영 때문이고요.
아, 평상시에 안 하세요?
<laughs> 아니요, 어, 다른 손님들이 오실 때 더 신경 써서.
아.
이벤트성으로.
이 친구랑 저랑 나이 차이가 열여덟 살 차이 가까이 나요.
네.
네, 저 구십이 년생.
네, 네.
아, 네.
제가 그러면 뭐 열아홉 살 차이네요.
어, 아, 거의 뭐 딸뻘.
대리님 뭐.
전혀 그런 마음은 전혀 들지 않아요.
그, 사실 아까 살짝 봤는데 다른 젊은 선수들도 있는 것 같은데 기대 안 하셨어요?
네,
저희 팀은 특별히 무슨 케미가 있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너무, 너무 편하고 친한 오빠들.
아.
팀 분위기에 따라서 성적도 좌지우지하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건 어느 팀이나 마찬가지고요.
네. 특히 합을 이뤄서 경기를 해야 할 때는 더 중요한 것 같고요.
네. 혼성 경기가 생겼습니다.
네.
그렇죠? 어.
얼마 안 됐죠.
혼성에서 금메달 딴 게 저도 처음이기 때문에 되게 기분 좋게 딴 것 같아요.
네.
박세현 선수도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저희도 생각을 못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좀 어색하고 어떡하지 이런 생각 많이 했는데 그래도 십육 강에서 올라가면서 좀 많이 편해지고 적응했던 것 같아요.
네. 이 가운데 쏘신 거죠? 오! 오! 이거 진짜.
어, 올림픽 때 보면 선수들이 저런 거 쉽게 뽑던데.
네. 진짜 힘들어요.
와, 힘든 거였군요.
오, 이 작은, 네, 종이컵보다 작아요.
자, 크기도 한번 보시죠. 가운데 크기 얼마나 되시는지.
이거보다는 크고 종이컵보단 작네요.
와.
네, 이런 건 도대체 어떻게 맞추는 거죠?
어, 저희도 멀리서 보면 자세히는 안 보이는데 최대한 가운데 조준하고 쏘는 거예요.
네.
감이 있나요?
아무래도 몇 년 했으니까 감이 있지 않을까요?
가끔은 카메라 앵글 깨뜨리기도 하잖아요.
정태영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그럼 <laughs> 직접 많이 날려주세요. <laughs> 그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도쿄 올림픽 때부터 이 혼성 양궁이 새롭게 도입이 된다고 하는데 주변 반응은 어떤가요?
그건 우리 저
아예 이 감독 어, 우리 대한양궁협회뿐만 아니라 우리 경남양궁협회 또 저희 팀에서도 또 전국에 있는 각 팀에서도 굉장히 환호하고 반기는 입장입니다. 특히 우리 한국 양궁, 양궁이 강하다 보니까 어, 도쿄올림픽에서는 오관왕을 목표로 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더더욱 반기는 그런 입장입니다.
아, 그 오관왕을 말씀하셨는데 자신 있으세요?
예, 저희들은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 더욱 뜨겁게 뛰고 있는 우리 선수들의 열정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한국 양궁의 신궁 계보를 이끌 경남 선수들 다 함께 파이팅!